영화 아웃포스트는 이천구 년 시월 삼 일 아프가니스탄 북동부 누리스탄주 캄데시 지역의 미군 키팅 전초기지에서 벌어진 처절한 생존 전투, 일명 캄데시 전투를 스크린으로 옮긴 작품입니다. 이 영화가 단순한 전쟁 영웅담을 넘어선 강력한 울림을 주는 까닭은 그 비극이 단순한 불운이 아니라 지휘부의 오판과 전략적 부조리가 빚어낸 필연적 결과였음을 고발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마치 한편의 사회과학 논문을 읽는 듯한 분석적 시각으로 이 전투의 실제 배경과 시대적 맥락을 해부해 보겠습니다. 테러와의 전쟁이라는 명분 아래 펼쳐진 비대칭 전쟁의 시작 캄데시 전투가 벌어진 이천구 년은 미국이 구일일 테러 이후 테러와의 전쟁을 선포하고 아프가니스탄에 개입한 지 팔 년이 되는 시점이었습니다. 아프가니스탄 전쟁은 명분상 알카에다를 격퇴하고 탈레반 정권을 무너뜨리는 데 있었지만 실상은 정규군과 게릴라 간의 비대칭 전쟁, 그리고 국가 건설이라는 모호한 목표가 뒤섞인 복잡한 양상이었습니다. 키팅 전초기지는 바로 이 복잡성의 상징이었습니다. 본래 파키스탄 국경을 통해 유입되는 탈레반 세력의 차단과 지역 주민과의 관계 강화를 목적으로 세워졌으나 그 지리적 위치 자체가 치명적인 약점을 안고 있었습니다. 영화 초반부터 관객을 압도하는 키팅 전초기지의 전경은 군사 전문가들이 몰살 캠프라고 불렀을 정도로 방어의 최악의 지형이었습니다. 기지는 사방이 험준한 산악지대로 둘러싸인 협곡의 분지 바닥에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이는 주변의 고지대 대부분을 탈레반에게 내준 꼴이었습니다. 탈레반은 마치 극장 관람석에 앉은 것처럼 기지를 내려다보며 박격포와 저격총 공격을 가하기 쉬웠습니다. 험난한 지형 때문에 보급품 수송이 육로로 거의 불가능했고 헬기에 의존해야 했으나 이마저도 산악기후 때문에 여의치 않았습니다. 만성적인 탄약, 식량 부족과 더불어 잦은 지휘관 교체는 병사들의 사기를 떨어뜨리고 지휘 체계를 혼란에 빠뜨렸습니다. 이러한 전략적 오판은 결국 키팅 전초기지에 배치된 병사들의 생명을 위협하는 결정적인 요인이 되었습니다. 이 지점이야말로 전쟁의 비인간성과 부조리를 가장 날카롭게 드러내는 지점입니다. 이천구 년 시월 삼 일 새벽 여섯 시경 철수를 앞두고 있던 키팅 전초기지에 사백여 명 이상이 압도적인 수의 탈레반 병력이 사방에서 기습 공격을 감행했습니다. 미군 병력은 고작 쉰세 명, 병력수에서 여덟 배에 가까운 차이가 나는 절대적 열세였습니다.
탈레반은 고지대를 장악한 상태에서 전초기지 전체에 맹렬한 박격포와 로켓 추진 유탄 공격을 퍼부었습니다. 방어가 취약했던 기지는 순식간에 아수라장이 되었고 막사들은 불탔으며 통신 시설마저 파괴되었습니다. 지형적 취약성 때문에 초기 피해가 컸고 병사들은 각자의 위치에서 고립된 채 필사적으로 저항해야 했습니다. 영화 속에서 클린트 로미샤 병장이 에스브이디 저격 소총을 노획하여 역으로 적을 저격하는 등 정식 전술 교범으로는 설명 불가능한 개인의 용기와 기지가 생존을 결정지었습니다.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 병사들이 유일하게 기댈 수 있었던 것은 항공 지원이었습니다. 위험을 무릅쓴 근접 항공 지원이 이루어졌을 때 비로소 전세는 조금씩 미군에게 유리해졌습니다. 이 전투는 열두 시간 가까이 지속되었으며 미군은 여덟 명의 전사자와 스물아홉 명의 부상자라는 큰 희생을 치렀습니다. 탈레반 역시 백오십 명 이상의 사상자를 낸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캄데시 전투는 미군 역사상 가장 치열했던 전투 중 하나로 기록되었고 생존 병사 중 클린트 로미샤와 타이 카터를 비롯한 여러 병사가 최고 무공 훈장을 수여받았습니다. 영화는 이들의 영웅적 행위와 극한의 전우애를 생생하게 묘사합니다. 전투 후 미군 지휘부는 키팅 전초기지의 위치 선정과 지휘체계의 미숙함이 비극을 초래했음을 인정했습니다. 방어가 불가능한 곳에 기지를 세우고도 적절한 철수 계획이나 보강 조치를 취하지 않은 지휘부의 전략적 실패가 이 참사의 근본 원인이었습니다. 이 전투는 개인의 희생을 딛고 얻은 영웅담이라기보다는 시스템의 실패를 용감한 개인이 온몸으로 막아낸 시스템 부조리 보고서에 가깝습니다. 이처럼 엄청난 희생을 치르고도 키팅 전초기지는 전투 직후 폐쇄되었습니다. 이는 결국 그곳을 지키기 위해 흘린 피와 땀이 전략적으로는 무의미했음을 스스로 증명한 셈입니다. 병사들이 목숨을 걸고 사수한 장소는 단지 지휘부의 오판으로 세워진 실패한 거점에 불과했던 것입니다. 아웃포스트는 이처럼 영웅을 기리는 동시에 그 영웅을 극한의 상황으로 내몬 시스템의 무능과 부조리를 날카롭게 비판하는 이중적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극한의 공포 속에서도 서로를 지키려 했던 병사들의 고결한 정신은 존중받아 마땅하지만 우리는 이들이 왜 그토록 무의미한 장소에서 그토록 필사적으로 싸워야 했는지 그 질문을 멈추어서는 안 됩니다. 이것이 바로 전쟁의 민낯입니다. 거대한 명분 뒤에 숨겨진 전략적 오판과 그로 인해 피 흘려야 했던 평범한 사람들의 이야기 말입니다. 영화는 그 비극의 실체를 두 시간 동안 숨막히는 긴장감 속에 펼쳐 보입니다. 남는 것은 전우를 잃은 슬픔과 함께 우리가 여기서 무엇을 위해 싸웠던가라는 씁쓸한 질문뿐입니다.
영화 아웃포스트는 이천이십 년 개봉한 전쟁 영화로 그 당시 코로나로 인해 많은 분들이 모르는 것 같습니다. 위 내용을 보고 영화를 보시면 좀 더 몰입해서 영화를 즐기실 수 있을 겁니다.